열린 구간에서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되어 있어. 보기에서 이제 옳은 것을 골라라. 그럼 뭐 이제 뭐 위로 좀 올릴게 얘들아. 뭐 문제에서 별로 준 정보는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거는 너희가 그냥 아 여기 그려진 것만 신경 쓰면 되겠구나. 나머지 얘들아 다른 구간은 신경 쓸 필요가 없겠구나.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가서 이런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니까 이로 갈 때니까 극한값 이 점을 향해 가지. 그러니까 몇 콤마 몇을 향해 가? 이 콤마 이를 향해 가니까 이건 이로 수렴하지. 이건 굳이 상극한 하극한 따질 필요는 없어. 하극한이긴 하지만. 그 다음에 얘가 미분 가능하다. 얘들아 이거 제일 쉽게 푸는 방법이 뭐냐 하면 너희가 x, f, x가 미분이 가능하다며 영에서. 그럼 미분해서 영 넣어봐. 미분해서 그러니까 우미분 계수랑 좌미분 계수를 보겠다 이거야. 니네 미분, 미분 가능 별거 아니야. 그래프가 그려져 있으면 그냥 눈깔로 봐서 부드러우면 미분 가능한 거고, 수식으로 있으면 미분 극한값 구하는 거랑 똑같아. 얘들아 이거 도함수가 어떻게 되니? 이거 도함수가 에프엑스에다가 더하기 x의 f에 다시 x가 되지. 여기다가 영 플러스 한번 영 빼기 한번 넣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영 플러스면 솔직히 얘는 그냥 영 되잖아, 그지? 앞에가 x가 붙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영 빼기 넣어줘도 얘가 또 앞으로 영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 보는 거야. 그럼 고작 해봐 얘들아. f가 영 플러스. 얘들아 f 영 플러스는 영으로 가지. f 영 빼기도 몇으로 가니? 영으로 가지. 그럼 둘 다 같지? 그럼 얘들아 우리가 이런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인데 서로 같지? 그러니까 미분이 가능하지. 그렇게 너희가 니은이 이제 맞는 걸로 봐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디귿 같은 거 보게 되면 일부터 이 사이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아쉽게도 갖지 않지. 여기가 뻥 뚫려 있으니까. 맞아 얘들아. 그 최대 최소의 정리를 만족해야만 최대, 최, 최대 최소값을 갖는 건 아니야. 최대 최소 정리가 뭔데 얘들아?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반드시 구간, 그 구간에서 얘들아 뭘 갖는다? 최대값 최소값을 갖는다 그랬지. 닫혀있지 않거나 뭐 이렇게 연속이 아니라고 해서 최대 최소가 없는 건 아니지, 그치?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 어, 그래서 너희가 아무튼 디귿은 틀려서 기역이랑 니은은 맞았는데 디귿은 틀렸고, 리을 봐보게 되면 너희가 지엑스가 저건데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다. 야, 봐봐. 그럼 F에다가 지금 그냥 이게 곱해져 있는 거야. 이건 아까 뭐 다른 학교에서도 했는데 얘들아 봐봐. 아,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일 플러스랑 마이너스 일 빼기 넣어봐. 그럼 뭔가 다르지? 근데 얘가 어차피 몇으로 가? 영으로 가니까 영 곱해주면 영이니까 굳이 이런 거 따져 안 따져? 안 따져주고 바로 게임 끝내는 거야. 연속이야. 그러니까 리을은 틀린 거지, 그치? 그래서 기역과 니은을 좀 정답으로 해주시면 되는 거고. 됐니?